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시작. 안녕하십니까, 동네스포츠 더블 K.
더블 K.
<laughs> 자, 네.
자, 오늘은 게스트가 왔어요.
야, 게스트.
게스트 왔어요.
아, 저희는 레알 마드리드고 게스트는 과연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그 게스트분이 저희 하는 거 보고 비웃었는데 본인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시죠.
<laughs> 나오세요. 봅시다. 아. <laughs>
일단 되게 상대적이에요.
네, 거의 뭐 엘클라시코인데 뭐 거의.
네, 일단 유니폼 자체가 인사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못하겠어요, 선생님.
아, 빨리 똑바로 쓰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김입니다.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저는 2학년 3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는 선크림을 너무 많이 바르셨어요.
닉네임이요?
네.
인스타그램
뭐
곤이라는 분이 오셨는데 이분이 오늘 배우고 싶어 하는 걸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특히 또 여성분이라서 조금 오늘 좀 이해를 시키는데 많이 <laughs> 조금 배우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킥이요, 킥이요, 킥이요.
오케이.
킥이요? 아니면 슈팅이요?
<laughs> 뭐가 다르죠?
아까 좀 대화를 나눴는데 배우고 싶어 하는 건 제가 봤을 땐 슈팅인 것 같아요. 슈팅에 대해서 같이 좀 재미있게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슈팅을 먼저 하는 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고니 씨가 슈팅을 차는 걸 보고 제가 무엇이 잘못했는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짱 잘 쳐.
자, 첫 번째 이제 고니 씨를 먼저 슈팅을 할 건데 초보자이기 때문에 공을 밀어놓고 안 때리고 세워놓고 먼저 좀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슈팅은 공이 일단은 세워져 있다는 가정하에 디딤발은 공 옆에 주먹이 우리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게 공 옆에 세워놓고 <coughs> 그 다음에 발을 쫙 펴야 돼요. 발을 쫙 펴고 공 밑에를 때리는 게 아니라 공 중간을 때려야 돼요. 중간을 때리고 난 다음에 슈팅은 여기서 한 번 더 스윙을 하고 슈팅을 때리고 나서 몸이 앞으로 나가줘야 돼요. 그래야 공에 힘이 실리거든요. 그러니까 자, 연결 동작으로 하면 디딤발 놓고 스윙하고 발등 쫙 핀 상태에서 때리고 몸이 앞으로 같이 나가줘야 돼요. 아시겠죠?
저건 뭐지?
한번 차보도록 할 건데요. 고니 씨가 차고 나서 뭐가 잘못됐는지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이렇게 일자로 서지 말고 약간 옆으로 서서 여기서 달려 들어가면서 기억해야 돼요. 발목 쫙 피는 거, 디딤발하고. 자, 준비. 준비됐어요?
네.
준비, 고!
어.
아, 내 눈! 그렇지. 자, 방금 잘했는데, 자, 디딤발이 일단 굽혀져야 돼요.
아.
굽혀져야 되는데 이렇게 펴져.
네.
그러니까 몸이 뻣뻣해지죠.
아.
그리고 디딤발이 앞으로 나가 있어. 공 옆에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앞으로 나가 있으니까 볼을 위에서 차죠. 그러니까 이렇게 씹히죠. 이렇게. 디딤발 옆에 놓고 구부린 상태에서 발등을 쫙 펴야 돼요.
네.
방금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맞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그게 좀 나는 좀 무서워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빵 이게 어.
아, 여기 할까봐. 그러면 여기서 한 발로 연습해봐. 이렇게 차는 것만 연습해봐.
아.
해봐. 자, 놓고 옆에 딱 놓고, 그렇지. 발등 쫙 펴고 발등 쫙 펴야 돼. 자, 놓고 디딤발 구부리고 구부리고 발등 쫙 펴고.
네.
좀 펴지는데? <laughs> 디딤발이 펴지는데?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니, 디딤발이 굽혀져야지.
일자로? 이렇게? 아, 아.
하고 이 상태에서 때려야지. 여기서 때릴 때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와, 오, 몰랐어.
One step에 슈팅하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다가 자꾸 생각을 해요. 디딤발 낮추고 발등 쫙 펴고 몸은 앞으로 나가야 된다. 이걸 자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한 발에 많이 뛰면은 스텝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있다가 디딤발 생각하고 발등 쫙 펴고 이렇게 쭉 뻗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옆으로 와서 하나, 둘, 셋, 쭉. 오케이.
아, 근데 계속 이렇게.
근데 발목이 흔들려. 자, 내가 공을 이렇게 잡고 있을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슈팅을 한다고 생각하고 발등을 쫙 펴고 맞추는 연습을 해요. 자꾸 감각이 익어야 되거든요. 자, 디딤발 옆에 놓고. 그렇지. 너무 세게 차면 제가 손이 부러지니까 좀 살살 맞추기만 한다는 생각으로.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응.
하나, 둘, 발목 고정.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똑같이 생각하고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오케이.
발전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뭐래.
자, 이번에는 세워놓고 좀 연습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수비가 있다고 생각하고 공을 밀어놓은 상태에서 슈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자, 됐어. 이거 완전 좋다. 그렇지. 이거 잘 나왔어. 이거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자, 갑니다. 하나, 좀 더 뒤로. 달려오는 탄력이 있어야 되니까 좀 더 뒤로. 자, 하나, 둘. 너무 천천히 달려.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좀 진짜 하는 것처럼. 좀 진짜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천천히 오면 힘도 안 받지. 하나, 둘, 셋. 그렇지, 봐봐, 되잖아, 봐봐, 되잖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라고. <laughs> 되잖아. 됐어, 많이 발전했어. 그렇게 준비하고. 하나, 둘, 셋. 그렇지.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디딤발 있잖아요, 디딤발.
네.
공이 오면은 공이 이렇게 움직이면 디딤발을 생각을 해야 돼.
네. 네.
항상 디딤발이 가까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자세가 안 나오죠.
네.
너무 멀어도 자세가 안 나와, 그렇죠?
네.
공이 굴러가는 것까지 생각을 해서 디딤발을 놔야 돼.
네.
아시겠죠?
이분이 때리는 영상으로 편집해서.
그렇지. 오케이, 됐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뭐 시간이 되게 짧았지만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됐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자, 마무리 소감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가 어떤지, 그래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슈팅 잘 몰랐는데 잘 알려주셔서.
컷, 컷, 씨, 뭐?
아,
이게. 아, 컷이다, 컷.
못하겠어.
그래놓고서 저희 그렇게 놀린 거예요?
<laughs> 못하겠어요.
아.
자, 우리가 오늘 어땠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세세하게 뭔가 좀 잘 알려주셔가지고 슈팅을 한 번도 이렇게 제대로 차본 적이 없는데 좀 앞으로 종종 찰 일이 있으면 더 잘 찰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카메라 앞에서 인사하는데 밖에서 막 웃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laughs> 너무.
막 비웃으시던데 제가 알겠네요. 이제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좀 요거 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뭐 다음에 혹시라도 또 기회가 되시면은 또 재밌는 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